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메일로 유브이가 흐르는 현상이 생긴다 라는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신데요. 그 부분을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간단하게 에이비씨 파일로 파일을 전달해 주셨는데 어, 체크 무늬로 유브이를 적용을 어, 해줬는데 텍스처를 적용해 줬는데 이런 식으로 object가 움직일 때 object를 따라가지 않고 뭔가 흐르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가끔 이런 경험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한번 이걸 해결하는 방법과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 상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었냐? 우선 아무것도 없는 텍스처가 적용되어 있지 않은 object가 있었습니다. 아, 네, 많이 걸어왔네요. Object가 이렇게 텍스처가 적용되어 있지 않은 이런 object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의 알엠비케이 파일이었는데요. 어, 우선은 여기는 유브이를 살펴보게 되면 UV 좌표가 우선 없습니다. 우선 UV 좌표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UV 좌표를 펼쳐줘야겠죠. 그래서 유브이에 뭐 planar나 뭐 automatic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유브이를 펼쳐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펼쳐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object에 새로운 재질을 만들어주고 체크 무늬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체크 무늬를 넣어줍니다. 처음 상태는 문제가 없지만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흘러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뭐 그 이유는 어떤 이유에서 생기게 되냐면 UV 좌표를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이렇게 처음 상태의 UV 좌표와 이동했을 때 UV 좌표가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UV 좌표가 object가 움직이면서 흘러가기 때문에 생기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럼 왜 흘러가게 되느냐? Object를 선택을 하고 여기 보게 되면 아까 전에 poly planar projection이라고 하는 거 선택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Object를 움직이면 얘는 가만히 있고요. 얘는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이런 현상 때문에 그래요. 여기는 이 projection은 항상 정해져, 정해져 있는 위치에 projection을 쏘고 있는데, 그래서 UV 좌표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여기는 이 object는 이동을 해서 UV 좌표가 흘러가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되는 부분입니다. 어, 이거를 어, 원래 이제 문제가 없게 해결한다라고 하면 여기는 이 순서를 바꿔줘야 됩니다. 이 움직임을 주기 전에 이 planar UV 좌표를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움직여 줘야 되는 게 문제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알엠빅 파일이다 보니까 여기는 이 부분을 어, 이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줄 수 없는 부분이고, 그걸 또 바꿔주는 방법은 이제 history를 지워주면 되는 부분인데, history를 지우게 되면 유브이의, 아, 알엠빅의 애니메이션도 같이 지워지기 때문에 또 해결되는 부분이 아닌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이슈가 될 부분이 있어요.
어, 우선은 작업 순서를 바꿔줘야 됩니다. Object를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유브이를 확인해서 유브이가 문제가 없는 걸 확인해서 여기에다가 적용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적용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이 object 이렇게 움직여 놓고 이렇게 움직여 놓고 이렇게 유브이를 다시 planar라는 걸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UV 좌표가 바뀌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왜 안 되느냐? 이거는 이 object의 움직임이 어, 기본적으로 trans 값에 의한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이 object를 이렇게, 아이고, 여기 있는 trans 값을 지워주고요. deform에 의한, 보통 이제 vertex의 움직임이 이제 deform에 의한 움직임이거든요. 이 움직임에 의한 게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면 여기 실제 여기 있는 object는 위치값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상태로 만들어주게 되면 이 상태에서 planar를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유브이가 흘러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이유 때문에 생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언급했던 것처럼 가장 좋은 거는 순서적으로 유브이를 펼친 다음에 freeze를 아 전체를 history를 지우고 애니메이션 작업해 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부분이다 라고 하면, 지금 이런 상황이다 라고 하면 그렇게 돌릴 수 없다 라고 혹시라도 그런 상황이다 라고 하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이 planar 이 projection이라고 하는 거에다가 다른 걸 덮어씌워서 항상 일정하게 만들어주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해줄 수 있는 게 유브이를 클릭을 해주고요. UV 에디터를 열어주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어, 이 UV 에디터 중에 modify에 이런 메뉴가 있습니다. Normalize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걸 하게 되면 여기는 UV 좌표가 항상 여기 있는 일정한 크기, 지금은 요게 요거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적합한 부분이에요. 이런 위치에 딱 고정이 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있는 이 항목이 input이라고 하는 명령어가 어, 알엠비 캐시가 적용되어 있고 planar가 적용되어 있고 그 위에 normalize가 덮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게 되는 거예요. 약간의 흐트러짐이 있긴 한데 항상 여기는 planar가 적용하고 그 다음에 normalize를 한 번 더 돌려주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뭐 리소스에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크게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혹시라도 이제 도저히 안 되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이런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어 이게 책이 움직이는구나. 네, 이게 좀 울렁울렁 거리는 거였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표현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 뭐 물론 이거는 평평한 형태의 오브젝트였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고요. 뭐 다른 방법을 찾는다라고 하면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순서를 잘 맞춰서 해주게 되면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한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